네, 법원장회의, 법원장회의, 뭐 어제 밤늦게 끝났다. 그리고 낮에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에, 법원의 날 어, 이라는 이제 행사에서 어, 또 이제 발언을 했다. 뭐 내용은 어, 뻔한 거예요. 예, 한마디로 하면, 한마디로 하면 사법부 건드리지 마라. 예, 예? 이번에 뭐 이제 사법부 개혁 방안 여러 가지가 나와 있잖아요. 그 중에 지금 이제 완전히 핫 이슈, 이 전쟁이 터지는 것처럼 이 터진 그 핫 이슈는 이 직위원 재판부, 이 내란 재판부 이거 못 믿으니 지금 시간도 없고, 그런데 직위원이 하세월로 시간 끌고 이제 또 뭐 윤석열이는 어 재판에도 나오지도 않고 이제 위헌법률 심판 제청 또 그것도 기각하면 그냥 헌법소원으로 또 헌재로 갈 수 있거든요. 그러면 또 몇 달 시간이 또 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이 재판부 자체를 어, 판사를 좀 정말 제대로 된 어, 민주적인 예, 정말 어, 역사를 아는 그런 판사 이천오백 명 중에 막 그런 판사 몇 명은 있을 거 아니에요. 예, 그런 판사님을 어, 이제 세 명을 그런 재판부, 어, 직위원 재판부 말고, 예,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 뭐 재판부가 뭐 사십 부까지 있다면 사십일 부를 하나 만든다 이 얘기예요. 어, 그런 경우는 뭐 그간에 중앙지법이든 어, 매년 어, 재판이 더 많아진다 하면 사십일 부, 사십이 부 이렇게 만들어 왔죠. 그거하고 똑같은 거야. 이름이 뭐 특별하게 보이죠. 뭐 어, 내란 특별재판부 어, 그게 아니고 어, 이거 너무 막 큰 걸로 생각하는 거예요. 뭐 반민특위 때 어, 해방되고 그거는 그때 헌법에 있었다. 어? 삼일오 부정선거 그거는 사일구 혁명, 사일구 혁명 터지고 헌법에 있었다. 천대엽이 법원행정처. 그거는 이거 이슈를 너무 크게 키워서 그런 거예요. 이거는 그런 <coughs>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그 정도로 역사적으로 또 중요한 의미는 있지만, 있지만 새로 법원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. 서울중앙지법 안에서 하는 겁니다. 엉뚱한 어, 판사도 아닌 어, 인민재판 하듯이 어, 그런 사람을 너 이거 판사해 이게 아니에요. 변호사 중에서 어, 변호사 협회에서 어, 또 이렇게 투사 출신들, 어, 참여연대 변호사 이런 사람을 자 판사해 이게 아니에요. 현재 현재 서울중앙지방법원, 뭐 부산지방법원, 근무하는 현직 판사 중에서 국회가 또 이제 법조계를 대표하는 변호사협회가 등등 이런 데서 훌륭한 분을 이제 추천을 해서 재판부 판사 세 명을 구성하자, 이제 이 얘기죠. 예, 딱 세 명만 다 할 수는 없으니까 뭐 특검이 세 개나 되니까 이제 몇 개의, 예를 들면 사십일 부, 사십이 부, 사십삼 부 이런 거를 만들자 이거죠. 쉽잖아요, 쉽잖아. 이게 무슨 사법부 독립을 침해해? 그러면 여태까지 서울중앙지방법원이, 어, 대법원이, 어, 판사를 좀 더 늘려서 재판부를 좀 더 많이 해야 된다. 재판이 너무 많아진다. 그럼 그게 전부 다 사법부 독립을 침해했냐, 임마? 그러니까 당신들의 주장은 그거잖아. 판사에 대한 인사권, 어, 판사 자격은 어, 문제 없어. 어, 그런데 사십일 부를 만든다. 그 인사권을 대법원장만 행사해야 된다. 그거잖아요. 어? 대법원장의 인사권을 침해하는 게 니네들 사법부 독립을 침해한다. 그 주장이잖아. 헌법에 그런 게 어디 있어, 사법부 독립에. 사법부 독립에 대한 헌법 조항은 사법권은 재판하는 것, 재판하는 것은 법원에게 속한다. 그리고 법률에 의해서 자격이 있는 판사, 법관에게 속한다라고 돼 있잖아. 그래, 법원, 서울중앙지방법원, 그리고 현직 판사 중에서 좋은 분을 뽑겠다 이거야. 니네들은 어, 엉망진창인 지귀연이 이런 놈을 뽑으니까 헌법에 어? 대법원장의 인사권을 침해할 수 없다 그런 게 있어? 없잖아. 내 말이 맞아 안 맞아? 너무 쉽잖아요. 에? 그 판사를 뽑는 방식은 국회가 이런 특별한 상황에서 국회가 법률을 만들어 가지고 어, 뽑을 수 있는 거예요. 왜? 대법원장부터 지금 희대의 난 의심의 대상이기 때문에. 둘째, 더 중요한 건 이렇습니다. 대한민국 이천오백 년 판사들 뭐 여러 가지 주장하는데 복잡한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. 우리 민주시민들은 이 이천오백 명 판사한테 어, 조희대 대법원장부터 어제 대법관, 아, 법원장 회의에 온 법원장들한테 이거 하나만 물어보면 돼요. 당신들이 그래, 그 잘난 사법부 독립, 그래, 독립된 사법권을 가지고 내란 세력을 심판한 적이 있냐? 그것만 물어보면 돼요. 권한이 있으려면 거기에 따르는 책임을 이행하는 자가 권한을, 권리를 갖는 거 아닙니까? 의무를 이행해야 권리가 있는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반역자가 무슨 사, 사법부 독립을 주장할 수 있겠어요? 어, 반역자인데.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내란이 터진 이후에 조희대 대법원장, 지금 법원장들 전부 여태까지, 여태까지 판사 개인도 한 놈이라도 윤석열 비상계엄 내란 이 자들은 어, 어, 처형해야 된다, 처단해야 된다, 또는 어, 잘못된 것이다 라는 말 한마디 한 적 있어?
판사들, 대법원장, 법원장, 지금 제가 맡고 있는 의료대란 이천 명, 그거 서울행정법원, 그리고 이걸 다룬 고등법원, 대법원 판사들 한 사십 명, 니네들 중에 한 놈이라도 작년에 이천 명 의대 정원 안 돼 라고 스톱시켰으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내란은 일어나지 않았어. 만 수천 명의 환자가 죽지도 않았고 지금도 죽어나가고 있지 않다 이거야. 판사들, 당신들, 당신들이 할 짓을 했어? 어? 당신들이 판사라며. 법과 정의의 양심에 따라서 재판을 안 했잖아. 그런데 무슨 인사권을 달라는 거야, 이 자들아. 우리 국민들은 이것만 물어보면 됩니다. 당신들이 만 수천 명, 어? 이렇게 억울하게 죽어나가는 환자들을 위해서 당신들이 재판을 한 적이 있냐. 국민들을 이렇게 쳐 죽이는데 그거를 수수방관 구경하는 게 무슨 판사야. 무슨 사법부 독립이야, 당신들. 그래서 프랑스 드골 대통령이 나치를 몰아내고 해방된 프랑스 조국에 돌아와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반역자를 숙청했는데 그 중에서 법조인을, 법조인을 단순 가담자도 전부 다 총살시켜서 죽여버렸다 이거야. 이제 민주시민들 아시겠습니까? 에? 이 판사들, 검사들, 뭐 변호사들도 마찬가지예요. 뭐 투쟁한 변호사가 누가 있어요? 딱 깨놓고. 에? 어떤 정치적인 정파적 이익 때문에 민주당에 붙어서 뭐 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야 많이 있겠지. 이병철TV 사이다처럼 정말로 어? 국민들을 위해서 투쟁한 변호사가 누가 있냐고. 유튜브에 나오는 그 허접한 변호사들 보세요. 또는 전직 검사 출신들 보세요. 뭘 실천하는 게 없잖아. 그거 나와서 주둥아리, 보따리 장사 여기저기 그 잡담, 에? 노인정의 할아버지 할머니보다 못한 그런 정치 잡담하는 그, 그게 무슨 변호사냐고. 그게 무슨 법조인이야. 머저리들이지. 그런 사람들 어디 연출 받아가지고 저 좀 불러가주세요 이거잖아. <laughs> 어? 이재명 정부 민주당 나 좀 불러가주세요. 아니 그거 하러 돌아다니는 게 그게 뭐 보따리 장사 그 정치 건달들이지. 그게 무슨 어? 평론가고 무슨 법조인이에요 그게. 정말 보면은 너무너무 나라의 수준이 한심하다 이거야. 한심하다. 오히려 어, 이런 민주주의 투쟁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그런 독재 시절 때가 훨씬 더 정신이 살아 있었어요. 그때는 정말 목숨 걸고 투쟁하는 동지들도 많았고, 지금은 전부 다 개판이야. 전부 다 돈, 그 또 뭐 줄 서가지고 뭐 해먹는 거, 섹스, 어? 주식, 어? 그 잘난 주식, 뭐 부동산 투기, 전부 다 거기 눈 돌아 미쳐가지고 말이야.
정신 제대로 박혀있는 정치인이 누가 있어? 공무원이 누가 있어? 공무원하는 새끼들이 전부 그냥 어, 아파트 투기, 뭐 돈 해먹는 거. 어? 이춘석이 법사위원장. 전부 개판이야, 전부 개판. 뭐 대통령 바뀌었다고 뭐가 나라가 뭐 잘 되는 것 같아 보여요? 제 눈에는 다 개판이야. 내란 세력 척결 하나도 지금 제대로 못해가지고 지금 민주당도 저, 저, 저런 어, 어, 난이 일어나고 말이죠. 정말 저는 걱정입니다. 어쨌든 <clears throat> 이제 이러한 점들을 정확히 보고 사법부 독립을 외치는 대법원장부터 판사들, 당신들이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신들의 권리를 행사할 수가 없는 거야. 그리고 헌법이 보장하는 것이 인사권이 아니야. 인사권은 국민의 것이고 국회가 할 수 있는 거야. 딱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후원, 그리고 많은 특별 가족회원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